Hi, this is my alo. <laughs> I'm from, 어디서 왔죠? 캘리포니아?
저희 캘리포니아 비버리힐즈 쪽에서 음, 음.
아, 비버리힐즈 출신인가요? 음, 비싼 데서 왔구나. 어쩐지 비싸더라. <laughs> 우연찮게 이제 여행을 갔다가 그 나라에 알로 매장이 있어서 구매를 그때는 이제 소극적으로 몇 개만 해왔어요. 보니까 알로가 사이즈가 희귀, 희귀해. 이게 미국 거라서 뭐 어떤 거 제가 X small이 맞아요. 온라인으로 잘못 시켰다가는 약간 그 르메라고 비슷해요. <laughs> 어마어마하게 큰 게 온다고요? 그래서 그러면 사이즈 팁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품목은 사면 좋고 어떤 품목은 굳이 안 사도 되는지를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봐도 알로에서 얼마 쓴지 대충 보이시죠? <laughs> 지금부터 알로의 모든 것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유리하다는 알로의 모든 것. 아, 일단 오늘 제가 입고 온 옷도 이 안에도 알로 top이고, 아, 이거 좀 뱃살 까꿍 이슈가 있어. 좀 일어날게요. 여기가 이제 알로에서 사실상 가장 인기가 많은 팬츠 중에 하나예요. 요거 저 사실 요대로 입고 출근했다가 지금 돌아왔거든요. 네, 요, 요즘 이러고 다녀요. 근데 진짜 웃긴 게 어제 그 로데오 쇼핑에 방송을 하러 갔다가 장유민 쇼호스트를 정말 우연히 만난 거예요, 로비에서. 근데 그 친구 이거 네이비 입고 있더라고요. 저도 네이비가 있거든요. 요 네이비는 미국 현지에서 샀고 블랙은 제가 직구로 다시 시켰어요. 여러분 이거 X small이에요. 제가 X small을 입습니다. 장유민도 X small 입습니다. 웬만한 그 대한민국의 오, 육, 육까지는 그냥 다 X small 입으셔도 돼요. 핏을 보시면 이렇게 낙낙해요. 그리고 제가 여기가 좀 있거든요. 여기가 상당해요. 골격 자체가 좀 있어요. 근데 이게 핀턱 주름을 두 개씩 다 이렇게 잡아놔가지고 여기 발끝에, 다리 끝에 알로 한번 로고 프린팅 들어가 있고 너무 편하고, 사실은 저는 이 바지를 제일 잘 입더라고요. 제가 미국 현지에서 이 네이비를 사오고 나서 아쉬워가지고 블랙도 공홈에 가서 하나 더 주문을 해서 블랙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바지는 제가 이거 구매할 때도 이거 한 장 있었어요. 디피 한 장. 나머지는 다 라지. 대참사야. 라지는 거의 사람이 두 명이 들어갈 판이에요. 그리고 한국 매장에도 거의 없대요, 이거는. 알로에 그냥 공식 홈페이지 가셔서 웬만한 분들은 X small. 아, 뱃살이 난 좀 신경 쓰이는 육십육에서 살짝 칠십칠 넘어간다. 그러면은 스몰 사시면 돼요. 요거랑 같은 결로 요게 지금 러닝 팬츠. 최근에 지누션, 네, 션님하고 정혜영님이 같이 러닝을 할 때 정혜영님이 요거의 블랙 버전을 입었더라고요. 아주 매우 예쁘더라고요. 좀 그러네. 요게 이제 러닝 팬츠로 가장 유명한데 블랙하고 네이비가 있고요. 요 안에 이렇게 속옷을 안 입어도 되는 한 번 더 팬티처럼 처리가 되어 있어서 러닝하시는 분들이 요걸 가장 많이 입고 뛰, 뛰는 팬츠예요, 실제로. 요거는 근데 희한하게 X small 아니고 스몰이에요. 입어보면 이상하게 요 밴드 부분 있죠?
이게 뒤에가 X small이거든? 근데 뒤에가 오히려 더 남아. 아, 요, 요 러닝 팬츠는 X small 사시면 또 참사예요. <laughs> 배가 또 꿀렁하고 위로 올라온다고? 요거는 스몰이나 미디움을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이거 알려주지 않으면 매장 가서 다 입어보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거예요, 이 사이즈를. 얘네는 사이즈가 품목별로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같은 결로 얘는 스커트예요. 얘는 테니스 라인으로 나온 거고, 한여름에 골프 칠 때 입어도 되고요. 왜냐면 속바지가 사각으로 조금 길게 내려가 있어요, 얘는. 요것도 이제 블랙이랑 화이트랑 두 가지 컬러가 있었거든요. 요건 미디움이에요. 너무 이상하죠? 요것도 얘랑 비교해볼까요? 내가 아까 팬츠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블랙은 미디움이잖아요. 아주 조금 크긴 하거든요. 근데 입어보니까 이상하게 얘는 조금 더 핀턱주름이나 이런 게 잡힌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붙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저는 미디움 샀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laughs> 시간을 들여서 하나하나 다 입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laughs> 사이즈들이에요. 지금 이렇게 밴드에 알로라고 들어가 있는 요 라인이 사실상 가장 인기가 많아요. 매장 가면 거의 사이즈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이제 홈페이지에서 시키고 싶다, 그럼 제가 지금 알려드린 사이즈 스펙대로 가시면 돼요. 저는 평균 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 오 반까지는 제 사이즈랑 비슷하게 공유하셔도 되고요. 나는 뱃살이 조금 있다, 그러면 저보다 한 사이즈만 up하시면 돼요.
러닝 안 하지 않으세요?
합니다. 걷죠. <laughs> 네, 저는 걸어요. 저는 그래, 죽을 것 같이 뛰는 게 좋은 것인가? 그냥 저는 걷습니다. 빨리 걸어요. 네. 그래도 땀이 줄줄 나니까. 자, 그 다음은 이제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알로에도 후드, 집업 이런 것들이 좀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제가 일부러 한국에 와서 몇 개 더 시켰어요. 사이즈 공유를 해드리려고. 일단 알로에서 또 가장 많이 판매되는 친구가 후드죠, 후드. 네, 이렇게 후드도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지금 요 회색 후드 옆에 팔에 이렇게 알로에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 팔에. 요거는 후드고 기모가 아니에요. 근데 요렇게 가슴팍에 실버 로고가 있고 집업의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요거는 기모예요. 완전 그냥 완전 빽빽한 기모죠. 한겨울용이에요. 기모인 것과 기모가 아닌 것이 있다. 요거를 일단 확인을 하셔야 되고, 저는 후드는 좀 크게 샀어요. 스몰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를 왜 스몰을 샀냐면 저희 딸아이한테 줄 생각으로 스몰을 샀어요. 같이 입거나. 저희 딸은 이렇게 붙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웬만한 등치 작은 사람, 남자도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 딸은 집업은 잘 안 입어요. 네, 그래서 집업은 제가 X small을 샀습니다. 이게 X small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어, 알로의 이 사이즈감 X small입니다. 알로는 웬만한 어, 그 집업, 후드 이런 거는 X small이면 오육육 사이즈이신 분들 다 맞습니다. <laughs> 웹페이지에 보면은 그 모델들이 입고 있잖아요. 다 백칠십 넘는 친구들이에요. 이게 뭐 말랐으, 얘네들 말랐잖아. 그러니까 난 사이즈 키워야 되지 않아. 여러분 의외로 그 마른 것은 이렇게 후드 집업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길이와 골격, 어쨌거나 좀 키가 큰 모델들이 골격이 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그냥 X small 사시면 돼요. 그래서 X small이 품절된 경우도 종종 있어요. 왜냐면 여자들은 다 대부분 X small이 맞기 때문에. 알로에 이렇게, 요것도 X small이요. X small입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X small입니다. 그리고 매우 안타깝게 사실 이 밑에 바지가 있어요. 근데 그 추리닝 바지는, 우린 또 추리닝이라고 하니까 발목이 조여지는 세트더라고요. 전 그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에 맞춰서 그냥 다 반바지로. 반바지가 뭐 빽빽한 기모입니다. 이제 어디다 써야 할지는 제가 천천히. 이건 너무 미국 감성이야. 뭔지 알지? 이상하게 미국은 두꺼운 반팔도 만들고, 그렇지 않아요? 이 바지는 스몰인데요. X small을 샀어도 됐을 것 같아요. 매우 넉넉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입고 제가 엉덩이를 한번 봤더니 엉덩이가 한 짐인 거예요. <laughs> 아시죠? 그 회색의 기모의 <laughs> 추리닝 엉덩이. 요런 이제 원단감과 요런 색감은 그래 차라리 반바지인 게 다리가 나와야 그나마 덜 뚱뚱해 보이겠다 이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로 맞춰가지고 네이비도 사고 두, 컷, 두 가지 컬러 샀고요. 그리고 블랙은 제가 그 현지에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현지에서 샀을 때 기모가 없는 버전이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기모가 있는 버전하고 없는 버전하고 로고 플레이팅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요거는 프린팅이에요. 그리고 앞에는 기모가 있는 버전인데 얘는 약간 반딱거리는 소재로 붙여놨어요. 약간 요걸로 구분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저의 이제 알로에서 최애 레깅스, 알로에 레깅스 사지 마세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알로에서 산 쇼츠인데 알로에 레깅스 재질이 다 이렇거든요. 아, 뭔지 모르게 너무 이거 다 이, 이거를 위아래로 블랙으로 켄달 제너 뭐 이런 분들이, 카일리 제너 이런 사람들이 다 입어서 자기 인스타에 올려놓고 했어요. 너무 예쁘지? 그녀들은 몸매가 너무 훌륭하잖아요. 아, 예쁘다. 알로 예쁘다. 알로가 예쁜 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봤을 때 그녀들의 몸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직접 가서 입어보니까 와, 룰루레몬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나를 얘네들이 붕대로 칭칭칭칭 감아가지고 가둬놓는 느낌이 들어서 야, 이거 입고 얘네 어쨌거나 알로 요가잖아. 요가 되는 거 맞나? <laughs> 몸이 스트레칭 되는 거 맞나 싶을 정도로 알로에서는 웬만한 레깅스는 안 사시는 걸 저는 권하고요. 근데 이상하게 그날 이게 레깅스라 말하긴 뭐한데 너무너무 부드러운 이 질감에 어, 이거는 좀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너무 예뻐서 피디님들한테도 하나씩 선물로 줬어요. 앞에는 로고가 없고 여기 어디지? 이 뒷무릎 쪽 접히는 데를 뭐라고 하지?
오금.
어, 오금에 <laughs> 알로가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약기모 같은 느낌의 좀 포실포실한 느낌도 들어서 가을 겨울에 입기 좋고 비행기 탈 때 이거 입으면 포근하니 부드럽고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걸 구매했는데요. 웬만하면 스몰 사시고 미디움까지 가지 마세요. 미디움 가면은 이런 데가 조금씩 뜰 거예요. 네, 미디움은 핏이 예쁘지 않았어요. 아, 알로에 이제 핫한 언니들이 있는 몇 개의 이제 top들이 있어요. top 몇 개 보여드릴게요. 몇 개라고 하기엔 많이 나오네.
<laughs> 알로 상의. 그 약간 재미있는 알로 top들이 좀 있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약간 레이어링 해놓은 것 같은. 이건 어떨 때 입냐? 요가할 때 시원하게 저도 배는 잘 못 내놔요. 요거를 브라 대신 안에다 입고 위에다가 좀 팔랑거리는 이제 티셔츠를 입고 뛴다든지 걷는다든지, 아니면 바람막이 같은 거 한 겹 입어준다든지, 브라 겸 top 겸 해서 입는 용도로 좋은데, 알로가 이런 top들도 대부분 다 빡빡해요. 엄청 빡빡해. 그래서 약간 룰루레몬 top 입어보신 분들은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좋잖아요. 그걸 생각하신다면 알로는 그냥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쁘죠? 이거 얼마 전에 제가 효미님 인스타에서 봤거든요. 이거를 입고 밑에 스커트 입고 뭐 안에다가 티셔츠 입어가지고 레이어링해서 어디 여기저기 돌아다니시던데 <laughs> 저는 약간 이건 저는 이제 운동할 때 입는 용도 top으로. 그래서 넣고 빼고 할 때 왜 사람이 좀 운동할 때 보면 땀도 좀 흘리고 이러면 이제 빼다 거의 죽음이에요. 그런 건 있어요. 근데 그 대신 몸을 딱 잡아주고 가슴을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아주 이건 섹시한. 그리고 이제 아까 쇼츠랑 세트였던, 그러니까 약간 다 이렇게 어, 레이어링한 약간 미우미우 감성의 예, 이런 것들이 예쁘기는 한데 생각보다 되게 그 엄청 조여오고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입고 걷다가 거의 막 소리를 빽빽 지르게 되더라고요. 알로의 top은 그렇게 좀 편하진 않았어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근데 요거 이제 top으로 입고 조금 더 내려와서 이거는 이제 안쪽에 입었을 때 겉으로 저처럼 이렇게 셔츠를 입고 입기에 괜찮았거든요. 요런, 요런 것들이. 근데 이것도 여기 이제 지금 딱 봐도 머리 들어가는 데가 너무 이제 무섭죠? <laughs> 들어가다 소리 지르고 나오다 소리 지르고 이러는 거예요. 요런 top들이 있어요. 근데 요거 사이즈 팁을 좀 드릴게요. 지금 제가 마지막에 들었던 top small입니다. 미국 언니들은 어, <laughs> 우리랑 다르죠? 요거 스몰이고요. 요거는 제가 입어보고 샀는데 너무 빡빡해서 텐션감이 너무 없고 잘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미디움으로 샀는데 살짝 아쉽게도 아래가 뜨더라고요. 근데 뭐 반품하기가 천리만리지. 산 넘고 강, 강 넘어서 미국까지 갔다 와야 되니까 반품 못했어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입어보고 샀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머리 빼다가 거의 이제 화를 내가지고 제가 이것도 M으로 샀습니다. 이게 약간 후드나 이런 것들은 다 넉넉하게 나와서 스몰 사셔도 되고 X small 사셔도 되는데요. 이런 top류들은 생각보다 너무 빡빡해서 저는 다 한 사이즈 up했어요. 요거는 스몰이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제 경험상 보세요. 이렇게 들어, 머리가 들어가는 부위가 넓은 top들 있죠. 저는 대부분 이런 건 스몰을 샀고 머리가 들어가는 top 부위가 좁으면 미디움을 샀어요. 네, 대부분 top들은 다 제가 미국 현지에서 입어보고 산 것들이거든요. 이 어떤 이제 디자인별로 이게 느껴지는 게 너무 달라서 요거는 입구를 보세요. <laughs> 이게 괜찮은 사이즈 팁인지 모르겠네. <laughs> 알로를 제가 직접 이제 여러 가지 아이템을 만져보고 입어보고 미국에서 직구를 또 다 시켜봤는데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어요. 특히 줄 서는 거 저처럼 싫어하시는 분들, 공홈에서 시키면은 그래도 한 일주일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뭐 이제 안 맞아서 다시 보내고 이게 더 힘들어. <laughs> 그래서 기왕 사실 거라면 좀 딱 맞는 사이즈를 좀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품목별로 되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싶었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뭐 질이 그렇게 썩 좋다라고 말하자면 그건 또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질은 룰루레몬이 훨씬 좋습니다. <laughs> 예, 예, 룰루레몬이 훨씬 좋고 특히 레깅스는 룰루레몬이 훨씬 더 좋아요.
저도 저도 한 표요.
핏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그리고 룰루레몬은 어느 나라에 가면 좀 싸요. 나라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제가 호주 갔을 때는 룰루레몬이 굉장히 싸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알로는 좀 달라요. 어딜 가도 그냥 그 가격이고 똑같이 비싸더라고요. 장유민 쇼호스트가 얼마 전에 미국 가서 저처럼 그냥 쓸어 담아서 왔더라고요. 이 여러분 이 가방이요, 따로 사면 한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삼백 불 이상을 사면 이거 하나를 줘요. 근데 장유민 쇼호스트가 이거를 네 개를 받았대요. <laughs> 신나게 이제 막 알로를 담고 있는데 바로 옆 매장이 룰루레몬 매장이었대요. 근데 알로에는 그냥 젊은 여자들만 몇몇이 있을 뿐이고 룰루레몬에는 남녀노소 바글바글 와글와글이래요. 근데 소재 면에서, 그러니까 정말 내가 운동을 위해서 산다, 그럼 굳이 알로를 가실 필요 없고 룰루레몬이 훨씬 더 좋고요. 꼭 룰루레몬이 아니더라도 이제 국내 뭐 안다느니 뮬라웨어니 뭐 사실 적당한 브랜드의 가격선에 애슬레저 룩이 진짜 많잖아요. 그런 걸로 대체하셔도 돼요. 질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알로백을 다섯 개를 받아온 사람으로서 <laughs> 우리 피디님 나한테 이거 하나 받았지. <laughs> 그래서 막 천사처럼 나눠줬단 말이에요, 사람들을. 제가 만약에 알로에서 한 딱 세 가지만 산다 그런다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팬츠, 요거 요거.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알로에 집업. 이게 거기 이제 진열이 오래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만져보고 입어보고 했을 텐데도 막 그렇게 막 이제 막 낡은 느낌이 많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는 그래도 소재가 좀 오래가는 소재구나 라는 걸 제가 좀 느꼈어요. 그래서 집업 괜찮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러닝 하시는 분들, 요즘 러닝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 예쁘긴 해. 이 로고가 참 예쁘지 않아요? 뭔지 몰라도? 뒤에도 로고가 있지. 그러니까 보통 알로가 앞뒤로 로고가 다 있는 경우 별로 없거든요. 이 러닝 팬츠가 유독 이렇게 있더라고요. 러너분들 요거 하나 입고 가볍게 뛰시면 뭐 정말 뭐 날아갈 듯이 <laughs> 그렇게 뛸 수 있지 않을까. 뭐 요가로 뜬 브랜드라고는 하나, 요가복 자체가 크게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아서 굉장히 <laughs> 불편했습니다. 탑이나 레깅스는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어쨌거나 이렇게 언제나 돈은 제가 쓰고 정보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laughs> 유리하고 유익한 채널 되기 위해서 <laughs> 노력하고 있고요. 알로 매장을 굳이 줄 서실 필요 없게끔 제가 좀 해드렸으니까 혹시 궁금한 것도 사이즈 뭐 이런 거 저런 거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친절하게 답변을 도와드릴 테니까요. 쇼핑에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알로! 네, 좋습니다만 룰루레몬이 더 좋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세요. 안녕.